지금부터 떠올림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시되는 문장의 내용 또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전후 세계정세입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배경은 무엇인가요? 사라예보 사건에 대해 떠올려 보세요. 발칸반도에서 대립한 두 세력을 떠올려 보세요. 삼국 동맹과 삼국 협상에 참여한 국가를 구분하여 떠올려 보세요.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은 어느 측으로 참전하였나요? 제일 차 세계대전의 전개 과정을 떠올려 보세요. 제일 차 세계대전의 결과를 떠올려 보세요. 베르사유 체제의 성립과 관련한 사건을 떠올려 보세요. 워싱턴 체제 성립과 관련한 사건을 일본과 연결하여 떠올려 보세요. 사회주의 확산과 관련한 사건은 무엇이 있나요? 러시아 혁명의 전개 과정을 떠올려 보세요. 소련이 수립되는 과정을 떠올려 보세요. 코민테른이란 무엇인가요? 수고하셨습니다.